예, 어려울 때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의 중요 인물은 네 명입니다. 근데 오늘 삼 장에 네 명이 다, 다 나와버립니다. 어, 첫 번째는 뭐 에스더고, 그 다음에 왕 아하수에로, 그리고 모르드개, 마지막 등장하는 게 하만입니다. 대적 하만. 어, 이것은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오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벌어진 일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와스디가 쫓겨난 게 언제죠? 어, 아하수에로 왕 삼 년. 그리고 에스더가 왕위에 오른 게 언제였습니까? 아하수에로 왕 칠 년. 그리고 지금 이 사건, 이 하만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게 언제냐 하면은 십이 년입니다. 칠 절을 한번 보게요. 칠 절 앞에 보시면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왕후가 된 지 한 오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벌어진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지금 제이 차 페르시아 전쟁에서 패배했죠. 삼십만이 떼죽음 당하고요. 어, 그 다음에 패권이 그리스에게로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게 역사에 나오잖아요. 살라미 해전에서 패해서. 그래서 이제 좌절했습니다. 의욕도 다 사라지고 실망감도 있고 다시 전쟁할 여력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정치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맡겨버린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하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이 거의 섭정 비슷하게 할 정도로 이 높은 지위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거 보면 하나님 백성으로 좋은 상황이 아니었죠. 그래서 이 하만과 모르드개와의 갈등이 극대화되는 모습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왜 갈등하게 되느냐? 이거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만이 어떤 사람이냐? 아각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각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그 왕마다 이름 부르는 게 틀리죠. 이건 왕 이름이 아니라 왕의 칭호예요. 예를 들어서 뭐 애굽 같으면 파라오, 바로라고 불렀고, 그 다음에 그 바로는 이름이 아니죠. 왕이란 뜻이에요. 바로. 바로 왕 그러면 이상한 거네요. 그죠? 역전압하고 똑같은 거지. 바로도 왕이고 처갓집하고 똑같은 거죠. 집가짜 있잖아요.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왕, 바로가 왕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블레셋에서도 아비멜렉이라 불렀죠. 아비멜렉, 그 블레셋 왕을 아비멜렉이라고 부른 거라고요. 여러 아비멜렉이 있잖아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아말렉의 왕 이름을 부를 때 아각이라고 불렀다고요. 아각. 그러니까 아각 사람 그런 건 뭐냐면 아말렉의 왕족 출신인 뭐, 어, 그 하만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이에요. 오늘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그러니까 이 하만이라는 자는요, 아말렉 사람인데 굉장히 머리가 잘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아첨의 대가, 그 다음에 뇌물의 대가, 그러니까 처세술이 뛰어났다는 거죠. 오늘 두 가지를 가-, 말하고 있어요. 아첨 무지 잘해가지고 어, 이인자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왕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어, 페르시아 전쟁에 져가지고 의욕도 없으니까 그냥 흥청망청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의 눈을 어둡게 만들고 자기가 실권을 다 쥐었다.
어, 그리고 유다인들을 다 죽인다 그러는데 그게 왜 가능했을까요? 뇌물 엄청 준 거예요. 뇌물. 뇌물을 줘가지고 여기 보니까 은 일만 달란트를 줬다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구 절에 보면 어, 은 일만 달란트는 당시 그 자료들을 보면은요, 그 페르시아 제국이 엄청 큰 제국인데 제국의 일 년 수입의 삼분의 일이래요. 그러니까 국가 예산의 삼분의 일을 뇌물로 바쳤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근데 가끔마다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왕이 돈도 많을 건데 뭐 돈 준다는데 뭐 좋을까? 근데 여러분 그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돈 있는 사람에게 돈 주면 더 좋아해요. 돈 맛을 알기 때문에. 그거 아세요? 그 여행사 하시는 분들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여행 한 번도 안 간 사람한테 여행 그 팜플렛 주면 안 간대요. 그 여행도 간 사람이 또 간대요. 그러니까 뭐 허구한 날 뭐 이렇게 여행 다닌 사람 있죠. 해외 여행 뭐 그런 사람한테 또 팜플렛 주면 또 간대요. 그래서 가는 사람이 또 가는 거고, 그거 비슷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물 줄 때 있잖아요. 그 어떤 여자분들 가방 많은 분들 있죠. 가방이 한 백 개쯤 되는 분들. 그러면 저 사람은 가방이 많기 때문에 딴 걸 준다. 거의 실패해요. 제일 많은 거 또 주면 또 좋아해요. 그 사람이 이상해. 구두 많은 이멜다 같은 여자 보세요. 삼천 컬레라며. 그러니까 구두 좋아하는 사람에게 구두 주면 또 좋아해요. 뭐 운동화 좋아하는 젊은 애들한테, 운동화 좋아하는 애들한테 제가 지난번에 그냥 얼떨결에 잘 모르니까 요즘에 뭐 뒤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못생기게 생긴 뭐 이상한 운동화가 있더라고. 그래서 잘 모르면 최신형의 제일 비싼 거 사주면 돼요. 사가지고 딱 줬더니 입이 찢어져 있어. 걔 구두 운동화 내가 볼 때 한 열 컬레는 봤는데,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한테 돈 주면 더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힌 사람이죠. 그래서 아첨 잘하고 뇌물 잘해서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래서 유다인들을 다 죽일 수 있는 권리도 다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그가 얼마나 뇌물과 아첨의 천재인지를 한번 읽어봅시다. 구 절부터 십일 절 시작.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옳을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그러니까 도장 넘겨버렸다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다 해버려라. 그러니까 위기죠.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왕이 그냥 이렇게 믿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왕과 같이 하만이 지나갈 때 무릎 꿇고 절하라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예의일 수도 있는데 왕한테는 하는 거예요. 근데 궁금한 게 뭐냐면 모르드개가 이거 안 했거든요. 그 왜 모르드개가 이걸 안 했을까? 이 이유가 뭘까? 그죠? 거부했습니다. 거부. 거부했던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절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삼 절 시작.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왜 거부했을까? 하여튼 이거 뭐 해석이 되게 많은데 하여튼 분명한 건 뭐냐 하면은 신앙적인 문제로 여겼다는 거예요. 이거를 예의로 여긴 게 아니고 이 하만에게 절하는 것을 신앙적인 문제로 여겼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기가 유다인이다 이걸 밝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절 안 한다는 거예요? 유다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알잖아요. 아말렉은 사탄의 상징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진멸하라 그랬잖아요. 출애굽할 때부터 이렇게 괴롭혔잖아요. 뒤에 와서 괴롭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거 진멸시키라, 멸절시키라. 그 다음에 사울왕한테도 멸절시키라. 그러니까 아말렉은 사탄의 상징이라고요. 그래서 아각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건 영적인 문제라고 본 거예요. 영적인 문제. 그래서 유다인이다. 그래서 사탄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전쟁. 아마 역사도 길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보니까 그 뱀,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과 사탄의 세력이 원수가 된다. 똑같이 본 거예요. 아말렉을 대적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멸시켜야 될 마귀의 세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마도 그 신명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기억했던 것 같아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이하의 세 절 보면은 아말렉에 관한 말씀을 정리를 해줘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을 주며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워버리라, 도말하라. 도말이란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도말시켜버리라, 진멸하라, 도말하라 이렇게 명령했다는 것입니다. 이거 기억한 거죠. 이 기회가 왔죠. 언제 왔습니까? 안식을 주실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평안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때 사울왕 때 왔잖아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니까 이 아각을 멸하고 아말렉 멸할 수 있는 기회가 왔잖아요. 근데 삼, 어, 사울이 불순종했죠. 불순종해서 아각 왕은 살려주고 잘난 척하려고, 그 다음에 소와 양, 뭐 제사 드린다는 핑계를 가지고 다 남겼죠. 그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여호와 목소리 청종하는 거 좋아하심이 뭐 딴 거보다 더 좋을지 않느냐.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네가 하나님 말씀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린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왕 사울 왕이 여기서 실패했어요. 이것 때문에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 당했습니까? 계속 어려움 당하다가 어디까지 온 거예요? 나중에 죽을 때 물론 자살은 했지만 그 자살 도운 게 아말렉이잖아요. 그래서 뭐 물건 들고 와서 내가 죽였다 그러다가 죽임당하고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말렉이에요, 아말렉. 그러니까 아말렉 진멸 안 시켰더니 사울왕도 아말렉에게 죽는 거죠. 그러니까 열두 지파 가운데 이 아말렉에 대한 지긋지긋한 기억이 제일 많은 지파가 어디겠어요? 베냐민. 베냐민 지파에 이 지긋지긋함이 있어요.
그러면 모르드개하고 에스더가 어느 지파예요? 베냐민이죠. 베냐민. 베냐민 지파. 이 장 오 절 앞장 어제 살폈잖아요. 도상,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고 기스의 증손이고 시므이의 손자고 야일의 아들이라. 그러니까 이 베냐민 지파에서 유명한 사람 이름 다 나오죠. 기스, 사울왕 아버지 이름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잖아요. 기스 나오고 시므이 막 돌아가면서 저주했던 사람 나오죠. 예, 그 시므이 나오고 아마 그 지파 속에 제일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이름으로 자기 조상들의 이름을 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베냐민 지파라고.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실패했던 것, 모르드개는 다시는 죄를 범치 않는다 그런 거죠. 자, 오늘 그 부제로 그 Do it again, Lord 이렇게 써놨는데 그게 그 맥스 루케이도라는 목사님 계시죠. 그 목사님이 구일일 사태 일어나고 난 다음에 했던 기도문이에요. 예, 국가 조찬 기도회 뭐 이런 거, 국가 전체 그 금식 기도인 것 같아요. 조찬이 아니라 금식 기도회 미국에. 그래서 구일일 구월 십일일에 무너졌는데 구월 십사일에 전 교회가 모여서 기도했던 내용인데 요즘에 이 기도문을 다시 하더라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그 내용이 뭐냐면 Do it again, Lord. 하나님 다시 뭐 은혜 부어달라 그러죠. 다시 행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과거의 그 부흥과 은혜를 얘기를 하면서 그 앞부분만 뭐 대충 보니까 이런 거더라고요. 하나님, 우리가 우리 미국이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축복을 이렇게 온 나라인데 자다가 깰 때가 됐습니다. 우리 눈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다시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Do it again, Lord. 이게 기도했다는 기도. 아마 내가 볼 때 모르드개가 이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죠? 일 차에서 망했잖아요. 사울왕 자기 지파에서 이런 처절한 실패를 겪었으니까 이제 나만은 이런 실패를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사울은 실패했는데 모르드개는 승리했죠. 절대 타협하지 아니하고 영적 싸움을 싸워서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 안에 이렇게 하만을 남겨두고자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진멸시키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을 때 어, 이거 없애버리라. 근데 사울왕은 힘 있을 때도 남겨놨죠. 근데 모르드개는 힘 없는데도 싸워가지고 결국 마지막, 마지막에 아말렉을 물리치잖아요. 우리 안에 남아있는 하만이 뭘까? 끊지 못하는 것들. 그거 끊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마귀와의 싸움에서는요, 음, 굴복해서는 안 되고 정면 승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보니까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피한다고. 마귀는 대적해야 피하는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라. 근데 세상은 항상 그래요. 이게 사울 같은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되게 실패하거든요. 사람들의 인기 또는 사람들의 평가 뭐 이런 거 되게 여기거든요. 저는 요즘에 그래요. 교회 안에 들어온 말 중에 제일 위험한 중에 위험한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가 사회에서 이미지가 좋아야 된다.
와, 이거 미치는 거예요, 진짜. 이미지가 뭐예요? 뭐 이미지가 우상이란 뜻이고, 이미지를 번역하면 우상이에요. 그죠? 우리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럴 때 여러 이미지들 섬기지 말라 그렇게 나와요. 영어 성경 보면 이미지 이게 다 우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의 평가, 이미지에 매달려요. 그러면 사울왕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말씀 앞에 서야죠. 말씀 앞에 서라. 모르드개는 아무 힘도 없었지만 말씀 앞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 보면 어리석죠. 이게 왜, 왜 여기 하만하고 부딪혀요? 잘 지내면 좋은 거지. 그래서 하만도 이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유다인이란 얘기를 듣고 저 한 놈만 죽이면 안 되겠구나. 다 죽여버려. 여기, 여러분, 아말렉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뭐가 있냐면 진멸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 내린 게 뭐예요? 어, 아말렉을 진멸시키라. 다 죽여버리라. 그랬더니 이게 미러 이미지죠. 뒤집어서 이제 아말렉이 어떻게 해요? 유다인들 다 죽여버리라. 아시겠어요? 내가 다 죽여버리지 않으면 마귀가 우리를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멸이라는 단어가 이게 결파, 이게 영적 싸움이라고, 영적 싸움. 그래서 이건 하만도 알고 있었어요. 유다인이라고 다 죽여버릴 거야. 소문 들었을 거 아니에요. 다 죽여버릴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결국은 마지막 그 출애굽부터 나오는 신명기의 약속, 이십오 장의 약속을 모르드개 때 끝내버린 거예요. 끊어버린 거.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우리 안에도 이런 싸움 벌이는 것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적이 오면 피하면은 타협하면 끝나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뭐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싸우는 건 영적 싸움이에요. 싸우면 이기는 거고, 타협하고 뭐 이미지 뭐 이러고 나가면요 될 것 같이 보이죠. 그 완전히 진멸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사실상 타협하다가 진멸된 교회들 뭐 역사상 얼마나 많아요. 싹 다 없어져 버렸지. 그런데 영적 싸움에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부딪혔을 때, 대적했을 때 하나님께서 항상 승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 단계를 보자고요. 이렇게 갈등이 극대화돼서 부딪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당장 무슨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영적 싸움을 벌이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기겠지. 근데 우리 기대와는 다르게 위협이 더 극대화돼 버리는 거예요. 이게 부딪혔더니 이제는 모르드개 하나만 위험이 아니라 민족 전체의 위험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만이 막 오버하잖아요. 저 민족 다 죽여버린다. 오 절과 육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이거는 유다 백성과 아말렉과의 관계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민족 멸절시키겠다는 두 민족의 싸움이에요. 하나도 남겨두지 않겠다.
그가 교만했죠. 그래서 권력 남용한 겁니다. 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 민족을 멸하겠다. 위협이 극대화돼 버렸다. 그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하나님 잘 섬기는데 왜 이렇게 악인이 형통해지는 겁니까? 하나님 백성이 이렇게 위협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신정론이라 그래요. 신정론, theodicy. 그 데오라는 게 하나님이잖아요. theodicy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항상 옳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 theodicy 그러면은 악인이 왜 형통합니까? 하나님은 항상 옳다. 뭐예요? 섭리를 옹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가서 최종 승리한다 그런 거죠. 그래서 악인의 형통에 관한 것들을 신정론, theodicy라고 얘기를 해요. Theodicy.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키워서 잡는다 그런 거죠. 하만 저거 저거 하나가 아니라 키워가지고 하만뿐만 아니라 아말렉을 다, 다 멸해버려. 그 다음부터 키워서 잡겠다. 이거 알곡과 가라지하고 똑같은 얘기라고요. 그 가라지 있는 걸 보면서 주님 이 가라지 뽑을까요? 그랬더니 마태복음 십삼 장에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어, 추수 때까지 놔둬라. 왜냐하면은 그 가라지 뽑으려고 그러다가 비슷해가지고 알곡같이 뽑힐 것이다. 그래서 악인이 형통한 건 뭐냐면 마지막에 먼저 뽑아서 불을 사르게 만들려는 거예요. 이게 theodicy예요. 그래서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도 뭐 연연해 하지 마십시오. 왜 형통해지죠? 한 방에 끝내버리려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가게 될 때 뭐 승리도 있겠지만 어떤 때는 악인이 더 세력이 강해 보일 때가 있고 기세 등등 해가지고 도저히 감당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거 어떻게 되나? 이게 패배하는 건가 아닌가? 세상이 너무 강해 보이거든요. 교회가 너무 약해 보이거든요. 근데 지나놓고 보라고요. 그걸로 끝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성도가 이렇게 믿음으로 부딪혔을 때 압도적인 힘으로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대하셔도 됩니다. 어, 저렇게 해서 저거 끝장내는구나. 항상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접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귀가 공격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감사하면 기적이 벌어지고요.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면, 그죠? 승리를 맛보고 뒤집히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삶 가운데 이 하만이 있습니다. 하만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그죠? 그가 타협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완전히 죽이는 거예요. 대적할 때 피하게 되고 믿음이 이기게 된다는 거. 꼭 그 승리를 붙드는 하나님 종 되길 바랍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 더 살필 건 뭐냐면 겉으로 볼 때는 이 하만의 세력이 막 대단해 보이는 거지만 그럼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거예요? 그, 알겠습니다. 그 막판에 이걸 멸한다 그러는데 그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죠? 근데 자세히 보면요. 자세히 보면은 하나님 일하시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교만의 허점을 사용하십니다. 하만이 엄청 교만하잖아요. 교만의 허점이 뭐냐? 이놈들이 독안에 든 쥐다를 생각해. 자기가 뭐 이인자니까, 제국의 이인자니까 뭐든지 다 할 수 있잖아요. 왕이 도장 넘겨줬잖아요. 마음대로 하라고. 그래서 그냥 그때 즉각 죽였으면은 다 죽었죠. 근데 감사하게도 하만은 교만해. 그래서 잘난 척 하려고 아니면 그 고통을 더 강화시키려고 그러나? 뭐 제비를 뽑겠대. 부르라고. 제비를 뽑아서. 어, 이게 얼마나 다행인지. 그죠? 하만이 교만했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냥 죽여버렸으면 다 죽었죠. 근데 제비를 뽑으래. 근데 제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거죠. 일월 십삼일에 제비를 뽑았는데 십이월이 꼽힌 거야. 이거 우연이에요? 우연 없다 그랬잖아요. 이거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거라고. 그래서 십이월 달에 딱 뽑혔어요. 십이월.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어, 모든 일을 작정하는 건 여호와께 있다고. 그래서 이게 제비가 아니죠. 이게 하나님께서 십일 개월 이후에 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일월 십삼일 하면은 좀 기억나지 않아? 일월 십사일이 유월절이죠. 니산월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유월절 전날. 다음 주가 이제 종려주일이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 토요일까지가 고난주간이죠. 고난주간. 그리고 십이일이 부활주일인데 딱 지금 요때, 요때 상황 정도예요. 그죠? 이렇게 부활절, 이렇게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그 바로 직전에 이렇게 큰 고난이 있었다고. 그래서 뽑았는데 십일 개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우리 기적을 하니까 이게 교만해서 시간을 줬다고 생각하지만 나쁘게 얘기하면은 유다인들이 십이 개월 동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그렇잖아요. 이제 시한부 인생 아니에요. 이제 다 잡혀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얼마나 위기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했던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이 하만을 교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시간을 벌게 만드시고 유다 백성들은 그동안에 뭐 한 거예요? 엄청 목숨 걸고 기도한 거죠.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죠. 뭐 딴 거 더 있어요? 죽음의 위기니까. 사실은 일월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그 기간, 십일 개월 동안의 기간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흥기예요. 기도하게 만들고, 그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Do it again, Lord. 하나님 다시 한번 은혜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르짖는 시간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하만에게서는 결정적인 미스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유다인에게서는 결정적인 승리의 기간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위기가 왔습니다. 근데 당장은 죽지 아니하고 죽음의 시간이 다가와요. 그럼 우리 그 시간이 뭐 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엎드리는 시간이라고. 우리의 피난처 되신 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동행해 주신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시간이 그 시간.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요. 엄청나게 우리가 순종하면은 순종할수록 엄청난 대적들이 커져요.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면 대적은 엄청 세지는데 당장 우리는 안 죽네. 그건 뭐죠? 이거 가만히 있으면 죽을 거야. 아니에요. 그 시간을 주신 거라고요. 그때 엎드리면 역전이 일어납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살아있으니까 숨 쉬고 있으니까 이거 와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면 기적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모든 게 뒤집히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칠 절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우리가 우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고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그러니까 십이월 달을 아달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진멸시킨다 그런 거죠. 아말렉을 진멸시켜야 되는데 아말렉 놈이 이스라엘을 진멸시킨다 그랬다고요. 그래서 그들이 했던 일이 하나님 앞에 위기 속에 엎드려 기도하더라. 그 위기의 내용들을 한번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이렇게 위기 가운데 이제 죽을 날만 다가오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거는 외부의 모습이에요. 영적인 내용을 볼 때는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뒤집을 기회라는 것입니다. 살 길은 뭐예요? 주와 동행하면 삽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와 동행하면서 기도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와 동행하면서 감사하게 될 때 기적을 맛보게 된다는 거, 역전을 맛보게 된다는 거. 우리에게도 이런 부림절의 기적을 허락해달라고 간구하는 하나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동행 찬양하겠습니다.